자, 유튜브 퐁티비의 하창봉입니다. 오늘 제가 어, 일본인으로부터 긴급 제보를 받았어요. 지금 어떤 제보냐면 지금 세계에서 쓰리 크라운을 가장 많이 한 유저가 어, 자신의 영상을 한번 좀 소개를 하고 싶다는 제보를 받았거든요. 일단은 제가 메시지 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메시지 창을 보시면 퐁퐁 어, はじめまして 안녕하세요. 저 I'm 마, 마타타비 in 씨알 어, 클래시 로얄 마타타비라는 사람이라는 거죠. I respect you. 어, 나를 존경한다. 어, 고맙습니다. I do know you about 어, five months ago. 어, 팔 개월 전부터 어, 약 팔 개월 전부터 너를 어, 알고 있었다. You play use rocket and attacking king lower. 모르겠네요. 너는 어, 로켓을 사용한다. 뭐 하여튼 뭐 이런 내용이죠. Then 어, 그리고 then I long to be King Tower Crusher. 이거는 나는 뭐 예, 제가 봤을 때는 이 일본인도 영어를 잘 못해. 그게 뜻이 어, 제가 의역을 조금 해보자면 자기는 킹타워만을 부수는 어, 그런 클래시 유저를 오랫동안 해왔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네요. Now 나는 I'm world number one three crowner maybe my win 어, three crowner 뭐, 뭐 적어놨는데 제가 의역을 좀 해드릴게요. 어, 지금 나는 어, 세계에서 넘버원이다. 어, 쓰리 크라운 노리는 그 쓰리 크라운 많이 한 어, 유저로서는 넘버원이다. 그 자기 뭐 쓰리 크라운 어, 얼마나 했는지 어, 승률이랑 어, 승수랑 한번 같이 보여주죠. 그리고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한글도 공부를 조금 더 해야겠네요. 아, 어쨌든 일본인이 이렇게 어, 저한테 이런 제보를 해준다는 자체가 저는 어, 너무 기분이 좋아요. 일단 사진을 프로필을 보시면은 이렇게 프로필을 좀 보내왔는데 제가 이분을 어, 게임 영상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클랜으로 자 초청을 제가 했는데 어, 한번 제가 프로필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프로필은 어, 이분입니다. 아, 마타타비 분이시고요. 이, 어, 일본인이죠. 지금 승리가 사천오백육십일. 어, 쓰리 크라운이 말도 안 된다, 진짜로. 사천육백칠십삼이다, 이거는. 와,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된다. 그 다음 최대 트로피도 높아요. 약 오천가량 되거든요. 어, 일단은 지금 현재 자주 쓰는 카드도 로켓이야. 로켓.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어, 덱은 지금 이런 덱을 쓰고 있네요. 지금. 어, 반사경, 복제, 통나무, 로켓. 와, 이거는 제가 게임을 빨리 보고 싶은데요. 너무 흥미진진한데. 어, 그러면 제가 일단, 어, 프로필 소개는 여기쯤으로 하고, 제가 바로, 어, 플레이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경기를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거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할지 궁금하네요. 일단은, 음, 랭킹전이에요. 랭킹전. 어, 트로피전이네요. 자, 트로피전인데, 아니, 어떤 식으로 쓰리 크라운을 그렇게 잘하는 거지? 자, 해골군대 깔아주고요. 아, 로켓을 바로 오두막이랑 킹타워 겹쳐서 때려버리네요. 근데 이제 이런 날리면서 약간 실수인 척 하는 거죠. 실수인 척. 제가 봤을 때 저거는 연기하는 것 같아, 지금. 어, 페이크 날렸어요, 페이크. 저 지금, 아니, 그래도 이거는, 아니, 가, 레벨도 같은 레벨, 어, 선상이라서, 이거 레벨빨이 아니라서 이거 삼 크라운 하기가 상당히 힘든데. 자, 고블린통도 날라가고요. 자, 요거도 페이크 같네. 야, 오히려 상대방 레벨이 더 높다. 어, 잠시만. 어, 뭐야, 이거. 자, 요렇게 고블린통이랑 광부랑 같이 들어가주고요. 가지고 상대방 스펠 빼면서 전진 로자를 해골 군대로 막아버렸어요. 아, 근데 방금은 진짜 완전 지능적인 플레이인데? 약간 조금 숙련도가 상당히 높아. 아, 진짜. 근데 상대방은 아직도 복제 있는 거를 모르잖아요. 맞죠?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 플레이, 이 지금 이분은 쓰리 크라운 너무 잘해, 잘해. 숙련도가 상당히 높아. 자, 감전이, 어, 저, 야, 고블린, 뭐고? 고블린통 반사격 날라가면서 복제해 날, 어, 이게 가능하나, 이게? 어, 이렇게 되면 잠시만. 자, 광부 들어가고요. 어, 상대방 반격도 지금, 어, 만만치 않은데요, 지금? 자, 로켓 들어가고요. 끝나나? 와, 이건 말이 안 나온다. 와, 이건 진짜 말이 안 나오는데. 자, 두 번째 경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게 가능하다고? 지금 마타타비 이분은 시작에 상대방 심기를 약간 긁어줘. 행운을 빌지가면서 약간 좀 심리전 들어가는 플레이야, 내가 봤을 때는. 자, 지금도 해골군대 들어가고요. 자, 감전 빠졌죠? 아, 스펠을 먼저 딱 빼버리네. 스펠 먼저 빼고, 자, 고블린갱 다시 나와주고요. 지금 고블린통이 안 잡혔죠? 자, 광부도, 아, 처음에는 약간 좀 시치미 떼버리네요, 시치미. 약간 조금 페이크 주네요, 페이크를. 잠시만.
우와. 아니, 전략도 전략인데 타이밍이. 아니, 이거는 전략도 전략인데 타이밍이 이거는 미쳤다. 이제 로켓 두 방이면 끝나잖아. 아, 이거 지금 실화가 이거. 아니, 레벨이, 상대방의 레벨이 더 높아, 오히려 지금. 자, 다시 들어가고요. 자, 로켓 날라가죠. 또 행운을 빌지. 아, 인성질도, 전략에 걸맞게 인성질도 작살나는데요? 자, 세 번째 경기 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이게 가능하냐? 아니, 양쪽 타워는 신경도 안 써, 그냥. 페이크로 해버리고, 그냥. 자, 지금도 고블린갱 빠지죠? 고블, 자, 통나무 빠지잖아. 자, 광부 들어가고. 자, 파스 들어가고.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어, 야, 감전 또 빠졌어. 지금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꼼수 쓰는 거야. 약간 좀 심리전 거는 거예요. 상대방 스펠 빠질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지금. 자, 이렇게 또 타임, 야, 바로, 나, 어, 근데 이거 파벌 있는데? 와! 야, 이게 실전에서 가능하네, 이게. 아, 이거 몇 초 만에 경기 끝난 거야, 이거 지금. 자, 마지막 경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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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세 경기 봤는데, 지금, 야, 입이 벌어진다, 진짜. 야, 이거는 진짜 입이 벌어진다, 전략 자체가. 와, 이 정도면은, 쓰리 크라운 완전 프로페셔널 전문가인데요? 세계 일 위라고 해도 믿겠다, 진짜로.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누구도 의심을 안 한다. 자, 처음에는 항상 그래왔듯이, 약간 시치미를 좀 떼죠. 모른 척 해버리죠. 근데, 어, 이번 판은 좀, 이번 판은 좀 힘들 것 같... 설마.
아니, 게임 중계를 해야 되는데 말이 안 나온다. 행운을 빌지. 어, 인성질도 그지 마스터급이다. 인성질까지. 자, 지금까지 총 네 경기를 봤는데 가히 쓰리크라운 세계 일 등이라고 제가 어 이거는 자부심을 가져도 될 것 같아요. 아, 플레이가 덱도 덱이지만 인성질도 작살나고 그 다음에 상대방 패를 읽으면서 스펠 빼는 척 하면서 쓰리크라운 스펠 빠지면 쓰리크라운 바로 날려버리는, 날려버려. 아이, 와, 야, 이거는 형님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기가 너무 뿌듯한데요. 어찌됐든 제가 음 지금 오늘 어, 이 영상을 제공해주신 우리 일본 마타타비, 어, 마타타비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어, 일본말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할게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전해주고, 와, 오늘 이런 꿀잼 영상 말이 안 나오는데요. 제가 오늘 중계를 조금 해야 되는데, 아니, 플레이를 보니까 말이 안 나와. 아, 어찌됐든 이런 역대급 꿀잼 경기 영상 형님들한테 소개해드리면서 어, 저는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퐁티비의 하창봉이었습니다. 빠룽.